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15장 25절에서 34절입니다. 유다의 아사왕 둘째 해에 여로보암의 아들 나답이 이스라엘 왕이 되어 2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한지라. 이에 잇사갈 족속 아히야의 아들 바사가 그를 모반하여 블레셋 사람에게 속한 기브돈에서 그를 죽였으니 이는 나답과 온 이스라엘이 기브돈을 에워싸고 있었음이더라. 유다의 아사왕 셋째 해에 바사가 나답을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고 왕이 될 때에 여로보암의 온 집을 쳐서 생명 있는 자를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다 멸하였는데 여호와께서 그의 종 실로 사람 아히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으니 이는 여로보암이 범죄하고 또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죄로 말미암음이며 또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엽게 한 일 때문이었더라. 나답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사와 이스라엘의 바사 왕 사이에 일생 동안 전쟁이 있으니라. 유다의 아사왕 셋째 해에 아히야의 아들 바사가 디르사에서 모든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24년 동안 다스리니라. 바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였더라. 아멘.
우리는 보통 새로운 곳에서 처음 보는 사람과 만나면 자기소개부터 합니다. 제가 미국에 갔을 때 첫 수업 시간에 교수님께서 학생들에게 자기소개를 시켰습니다. 제 앞선 한국인 목사님께서 자기의 자라난 배경과 왜 미국에 왔는지 자기 가족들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를 하였습니다. 바톤을 받아서 저 또한 어머니가 어떻고 아버지가 어떻고 우리 가족들은 어떻고 저는 이렇게 자라왔습니다 라고 자기소개를 했더니 교수님께서 한마디를 하시는 겁니다. 너의 가족 소개는 잘 들었는데 정작 너가 누구인지는 모르겠으니 다시 한번 자기소개를 해보라 라는 것입니다. 이 미국인 교수님이 원하는 답변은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내가 싫어하는 것은 무엇인지 라는 제 자신에 대한 이야기를 듣기 원했던 것이죠.
그러나 거기 앉아있던 많은 한국인들이 적잖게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한국인들이 자기를 소개할 때에는 우리라는 문화를 가지고 우리가 누구인지, 나를 구성하고 있는 가족들이 나에게 영향 준 사람들이 어떠한 사람들인지를 먼저 소개하기를 좋아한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각자를 보는 또한 각자를 소개하는 다양한 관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만약에 다른 사람에게 나를 소개해 주신다면 나를 어떻게 소개해 주실까요? 나의 어떠한 점을 소개해 주실까요? 하나님께서 각자를 보는 다양한 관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의 중심을 보신다라고도 말씀하셨고요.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그 왕들의 갔던, 그 왕들이 걷고 있는 길에 따라서 그들을 판단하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과연 하나님께서 삶을 판단하실 때에 무엇을 보시는지 함께 이 말씀을 통하여서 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은 그 사람의 길을 보신다라는 것입니다. 본문 26절과 34절에서 나답과 바아사 모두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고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였다라고 나옵니다. 여기서 길은 단지 행동이나 정책이 아니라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삶의 방향, 마음의 중심, 하나님에 대한 태도 전체를 의미합니다. 성경은 왕들의 업적보다 반복적으로 그들의 영적 방향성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야기하는 여로보암의 길은 그 여로보암이 행했던 악한 일들, 금송아지 숭배, 거짓 예배, 또한 하나님이 말씀하신 방식이 아닌 자기 방식대로 자기 방식의 종교로 하나님을 왜곡한 삶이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것이죠. 마치 이것과 같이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직분이나 우리의 위치나 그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과연 어떤 길을 선택하며 살아가고 있는지를 보고 있으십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라는 그 기준을 내 삶에 적용한다면 우리의 삶은 어떻게 표현될 수 있을까요? 누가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자신의 삶을 내어 보일 수가 있을까요? 자신이 없죠. 그렇다면 이렇게 잘못된 길을 계속 걷는다면 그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죄의 길에서 돌이키지 않고 죄의 길을 계속해서 걷게 된다면 하나님은 심판을 내리시는 분이십니다.
나답은 여로보암의 죄를 그대로 반복했고 바아사는 그 나답을 죽이며 왕이 되었지만 여전히 같은 죄를 답습했습니다. 29절에 따르면 바아사가 여로보암의 온 집을 멸한 것은 아히야 선지자를 통해 이미 예언된 말씀의 성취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성취되며 반드시 그 대가를 치르게 되는 것이 본문의 말씀인 거죠. 심지어 하나님께서 바아사를 통하여서 나답을 폐위시키고 그를 왕으로 세웠다 할지라도 그 역시도 하나님의 말씀에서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 역시도 하나님 말씀 앞에 그의 삶과 그의 길을 돌이켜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가고 있는지를 살펴보아야 했습니다. 바아사는 그러한 하나님의 뜻을 살피지 않았고 그 안에 반복되고 있는 죄의 패턴을 그대로 답습했기 때문에 그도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말았지요. 여러분, 우리 안에 반복되고 있는 죄의 패턴이 있습니까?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는 마음이 결국 말씀을 무시하는 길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길과 멀어 있는 나의 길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작은 죄라도 회개하지 않는다면 우리도 하나님의 심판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단지 우리에게 이 심판의 말씀만을 하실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돌아설 수 있는 길을 주십니다. 열왕기 전체 구조는 단지 멸망의 기록이 아닙니다. 그 가운데에 하나님은 선지자를 통하여서 경고하시고 그들에게 돌이킬 기회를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북왕국의 모든 왕들이 여로보암의 길을 따랐지만 그 사이사이에는 돌이키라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무너뜨리시기 전에 항상 회개의 기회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들이 회개하기까지 깊은 마음으로 탄식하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돌이킬 기회와 시간을 주고 계십니다. 내 마음의 방향을 점검하고 말씀으로 돌아가는 결단을 내리기를 기다리고 있으신 것이죠. 하나님의 심판이 아니라 은혜의 길로 회복되는 그 기회를 붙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왕이 바뀌어도 길이 바뀌지 않으면 결과는 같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 나의 왕으로 삼았지만 우리의 길이 여전히 걸어가고 있는 길이 이전과 죄악된 그 길을 계속 걷지는 않는지 우리는 살펴보아야 합니다. 내 마음의 왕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좌정하고 계신다면 우리가 걷는 그 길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원하시는 그 길로 걸어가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